안녕하세요, 돼지저금통입니다. 깔깔깔. 이번에 해볼 게임은요, 프레디 배지 찾아서 변신하는 게임인데요. 여기서 찾으면은 이제 변신을 할 수 있나봐요. 치카, 프레디, 어몽어스 프레디네. 배지를 찾아라. 이거 산성 프레디 아니야? 프레디 찾아라. 이거 프레디. 맞네. 와, 방사능 프레디 얻었어요. 치카? 치카 발자국? 치카 발자국이 여기에? 이건 뭐지? Get Dominus. <laughs> 힌트가 있네. 힌트가 있어. 아, 여기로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가. 여기도 배지가 있을 거야. 잘 찾아봐. 발자국. 발자국을 쫓아가세요. 발자국에 배지가 숨겨서 여기 있네. 발자국, 발자국. 여기서 여기로 들어간 발자국이 있어? 헉! 아니, 여기는 뭐지? 후레쉬, 후레쉬. 후레쉬 킨 거예요? 후레쉬 안 켜져요. 어? 여기 뭐 있다. 슬렌더 프레디. <gasps> 아, 슬렌더맨이야. 슬렌더 프레디야. 너무 무서워요. 피그야, 진정하렴. 아, 너무 무서워요. 슬렌더 피그라니. 아, 슬렌더 피그 아니라 슬렌더 프레디. 여기도 또 뭐가 있는데? 어? 이건 뭐지? 아, 또 이런 거 왜 넣는 거야, 이거? 저거 하나도 안 갖고 싶은데, 저 도미너스 저거. 저 뭐야, 정체가 뭐야? 일단 안에 들어가 보자. 여기도 안에도 뭐가 있을 거야. 여기에 썬드롭이랑 그거 있지 않을까? 여기 없나? 어디 잘 숨겨놨을 것 같은데? 여기 뭐 있어? 쓰러트린다. 와, 토템! 토템 7개 찾아야 돼. 이건 뭐지? 게스트 프레디! 세상에 수가 프레디 게스트 돼버렸네? 다음은 또 어디 있을까? 토템 2개. 7개를 다 쓰러트려야 되나봐. 3개. 토템 3개. 토템 4개. 오, 프레디, 왕프레디. 왕프레디, 왕프레디. 치카 프레디. 오, 토템 5개. 토템 2개 더. 토템 6개. 토템 하나 더. 토템 여기 있다. 토템 7개. 예! 썬드롭 획득! 토템 7개 쓰러뜨리니까 썬드롭 획득했고요. 미끄럼틀도 진짜 탈 수 있을까? 길을 따라서 올라간 다음에 미끄럼틀! 너무 커서 못 타요. 아, 갇혔다. 어떡해? 살려주세요. 피그 살려. 피그 살려. 피그야! 피그야, 얼른 나오렴. 못 나가요. 들어올 때는 내 맘대로 했지만 나갈 때는 못 나감. 헉, 세상에 이럴 수가? 못 나가 진짜? 못 나가. 다시 태어날 수도 없네. 잠깐만. 아, 여기 있다. 이거 누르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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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텔레포트, 텔레포트. 아, 됐다. 텔레포트가 있었구나. 자, 그 다음에 변신을 한번 해볼까? 이제 변신할 수 있잖아요. 슬렌더 프레디. 아니, 뭐야. 슬렌더 프레디라며요. 촉수 어디 갔어요? 아, 촉수가 없네. 다른 거 얻은 거는 요거.
핵 프레디. 그냥 누런색 프레디. 다른 거 또 몇 개 더 얻었는데 게스트 프레디. Wow! Wow! 게스트야! 게스트 666 프레디야! 어흥 어흥, 나는 게스트 프레디. 어허허허허. 또 뭐 얻었지? 선드롭 얻었는데? 여기 있다. 선드롭. 안녕, 나랑 놀래. 얘 때는 굉장히 착해요. 친구 찾으면은 안전하게 보호해줌. 이거 콜라? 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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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라 프레디! 예! 별게 다 프레디네? 여기서 문드롭은, 아, 여기서 밝은 걸 싫어한대요. 어둡게 하면은 문드롭이 나오려나? 근데 어떻게 어둡게 해? 어? 여기 쥐 있는데? 쥐? 쥐 뭐야? 쥐 주스러 가. 혁혁. 쥐! 쥐 프레디! 와! 쟤 어떻게 올랐어? 거기 어떻게 들어갔어, 친구야? 어? 어떻게 들어갔어? 잘하면 될 것 같아. 되네? 여기에 엄청난 비밀이 숨겨져 있을 겁니다. 몬티 같은데 안 주워져요! 버그! 버그, 버그! 어? 어? 잠깐만. 불을 꺼야 되나? 불 꺼졌다! 어두워졌다! 어? 여기 있다! 여기 있어요! 불을 끄니까 문드롭을 얻었어요! 이게, 예! 이건 뭐야? 게스트 프레디 얻었잖아. 또 어디 있을까? 날개. 악마 날개. 아, 찾았다. 악마 날개 프레디. 이것도. 젖은 거. 로보트. 왜 똑같이 데빌이야? 프레디를 찾아라. 여기 다 깨고 여기로 나가면은 나갈 수 있거든요. 제가 엔딩을 거의 다 봤잖아요. 안 본 게 두 개 있는데 하나는 뭘 다, 여기 모자, 모자. 모자, 올드 프레디. 와, 할아버지 프레디. 세상에 프레디 늙어버렸어? 로보트인데? 로보트가 늙는다고요? 오, 프레디가 화장실에서 나왔다! 친구야. <laughs> 나 똥 쌌어. 세상에 프레디, 너 로보트인데 어떻게 똥 싸니? 나는 똥 싸는 로보트. 이름하여 똥보트. 우와, 굉장하구나. 굉장히, 아, 화장실이 아니었나 보네. 또 뭔가 분명히 숨겨져 있을 거야. 헉! 피자 가게, 피자 가게, 피자 가게, 피자 가게. 여기 버튼 누르면 문 닫히고. 어? 여기는 지하로 내려가는 길. 똑같아, 똑같아. 하지만 난 슈퍼피그기 때문에 뛰어내리면 안 돼요. 이 시커먼 내 밑에. 오, 여기는 뭐지? 여기는 뭔지 기억이 안 나. 사실 전 길을 잘 못 외워요. 여기 치카, 치카. 치카, 여기서 치카. 여기서 치카 나오잖아요. 치카. 깨. 치카, 치카. 치카가 없네, 근데. 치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노랑이다! 노랑이 프레디. 세상에 이럴 수가? 헉, 프레디 노랑이 됐네? 노랑이 프레디 얻었고요. <laughs> 또 어디 있을까? 잠깐만, 저 파티 모자. 수상해. 혼자 파티하고, 혼자 파티하고 있어. 아, 그럴 줄 알았어. 저기도 또 뭔가 혼자, 저것도 혼자 로봇 고장나 있는데, 수상한데? 완전 수상한데? 아, 머리 두 개 프레디! 예!
<laughs> 프레디 머리통 두 개. 세상으로서가 더블 프레디. 패티가 더블, 머리가 더블, 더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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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블. 덥나? 나가 나가. 머리통 뚫고 나왔다. <laughs> 오, 저기 뭐야? 저기 뭐야? 저기 어떻게 가? 저기 어떻게 가는 거야, 저기? 그러니까 여긴 들어와지네. 여기도 뭔가 또 숨겨져 있을 거야. 없나? 뿔이다. 유니콘 프레디. 유니콘? 서스 프레디? 어몽어스 프레디? 뻔뻔뻔뻔. 이건 줍는데 오래 걸리네. 빠라! 어몽어스, 어몽어스, 어몽어스 프레디 획득! 치카! 쿠키 치카! 뭐야, 전원 껐다 켰다 할 수 있어. 물도 껐다 켰다 할 수 있어. 또 없나? 오, 밑으로 내려갈 수 있어. 지하로 내려가. 충전기. 오, 왕관, 왕 프레디. 왕, 프레디는 왕이요. 나도 프레디로 변신해야겠다. 나도 많이 얻었어, 얘들아. 노랑이 프레디로 해야지. <laughs> 시각적 테러다. 와, 이런 프레디 있으면, 저거 뭐야? <laughs> 이거 뭐야, 무궁화 프레디다, 무궁화 프레디. 세상에 이럴 수가? 이건가? <laughs> 여기 있다. <laughs> 무궁화 프레디 피었다! 아! 무궁화 꽃이 피었다! 뭐 하는 거야? 무궁화 꽃이 피었다! <laughs> 살려줘. 여기 문이 안 열리지? 이거 들어가야 되는데 왜 안 들어가지냐? 머리 두 개 프레디 하자. 너 이거 있어, 친구야? 너 머리 두 개 있어, 프레디? 나 프레디 더블이야. 프레디가 더블이야, 더블. 프레디가 더블. 오, 너 그거 어디서 났어? 하하하하하하하. 난 말하면 이제 두 개로 말하지. 하하하. 프레디가 더블. 더블 프레디였고요. 어? 스파이더 프레디다. 어디서 얻었어? 저기 점프맵 있네, 위에. 이거 뭐야? 여기 점프맵 있다. 여기 올라가. 오, 프레디 올라간다, 올라간다. 오, 올라가, 올라가. 프레디 올라간다, 프레디. 오, 올라간다. 오, 잘 올라가, 잘 올라가. 아니, 잘 못 올라가. 변신 다 풀어. 변신 풀어, 변신 풀어. 사람으로 가자. 영차, 영차. 와, 이걸 못 봤다고? 바로 위에 있는데? 이건 무슨 프레디일까?
빠바바바 파이어 프레디. 파이어 불이야 어디 있어? 파이어 찾아서 변신을 하면은 불타겠지. 여기 있다. 파이어 프레디. 아, 별로다. 여기 안에 들어가면 이제 5분입니다. 큰일 나요. 그레고리 큰일 나요. 화상이 보여. <gasps> 아, 변신 풀어. 여기도 또 뭔가 비밀이 있는 걸까? 이거를 끄고 물을 키면은 물 프레디. 어, 뭐야? 비밀 통로다. 아, 점프맵이 이거였나 보구나. 아, 치카 여기 있네. 제가 비밀 찾아냈어요, 여러분. 비밀을 밝혀냈습니다. 치카를 찾아냈어요. 왜 다시 돌아와줬지? 발이 닿나 땅바닥에? 치카를 찾아냈어요. 치카야, 치카야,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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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는 치카, 치카 닦아야 돼. 치카야, 그게 무슨 소리야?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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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나중에 고장나죠. 제가 부리를 뺐습니다. 아, 부리를 빌려요. 잠깐 프레디한테 달아줘야 돼가지고 부리를 좀 빌리거든요. 치카, 치카. 그래서 이를 못 닦아가지고 이 치카치카에 굉장히 집착을 하는 거예요. 아니라고요? 아닙니다. 사실 제 맘대로 지어낸 이야기예요. 여기는 아직도 불이 꺼진 채네. 어, 뭐야? 스파이더! 거미! 어, 거미 프레디 여기 있었구나. 조금해서 안 보였어. 거미 프레디 찾았고, 스파이더 프레디, 스파이더 프레디. 또 변신 안 해본 게 뭐 있지? 아, 록시. 록시 변신 안 했다. 록시. 여기 밑에 떨어지면 뭘까? 어, 뭐야? 비밀 공간 있었어. 비밀 공간 있었어요. 근데 후레쉬가 안 밝아져. 아, 어두워. 이럴 땐 어떻게 한다 그랬죠? 왼손 오른손의 법칙. 비리비리비비비비.
어두워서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아무것도 안 보여요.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요. 록시는 근데 왜 잘 보이지? 시커먼데? 아무것도 없는 것 같죠? 벽이 까매서 그런가? 사실 어둡진 않은 건데? 있어요 뭐? 미로인가? 오른손 왼손의 법칙을 잘 써서 가야 됩니다. 길을 잃어버리면 못 찾잖아요. 시커매서 더 못 찾아. 그래서 이거밖에 없어. 이 방법밖에 안 남았어.
뭐 나왔다. 뭐 나왔어요. 뭐 나왔어. 여기 뭐야? 오! 오, 새카만 프레디! 새카만 프레디 얻었어요. 친구야, 친구야, 너 나 보이니? 나 까매서 안 보일 텐데. 가봐, 가봐. 프레디, 프레디. 몬티는 어디 있을까? 몬티를 못 찾았네. 하하하하, 너 이거 없지. 너넨 이거 없지. <laughs> 오, 그거 어떻게 얻었어? 그거 어떻게 얻었어? <laughs> 프레디. 나도 올라가야 되는데 안 올라가야지. <laughs> 그레고리도 있네. 몬티. 여기, 여기, 여기. 사다리 뒤에 있다고. 오, 진짜네. 헉, 사다리 뒤로 올 수 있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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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몬티? 몬티 어디 있니, 몬티? 오, 머리통 뚫었어. 오, 여기 어디야? 어떻게 올라가요? 오, 올라가진다.
오, 올라가죠, 올라가죠. 어두워, 어두워. 오, 머리통 뚫었어. 영차, 영차. 오, 떨어졌어. 오, 몬티 왜 이렇게 보안이 심해? 몬티 왜 이렇게 보안이 심하지? 다른 애들은 이런 거 없었는데? 어? 몬티의 방인가? 몬티다, 몬티. 따라라라. <laughs> 몬티 얻었습니다. 변신 몬티. 아, 몬티. 몬티가 인기가 많나? 자, 어쨌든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요. 오늘은요. 이건 또 뭐야? <laughs> 이건 뭐야? 이건 또 제작자인가? <laughs> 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요. 오늘은요. 어몽어스 프레디. 뻔뻔뻔뻔. <laughs> 아, 좀 너무하지 않나 이게? 이거 이렇게 해놓고 어몽어스라고 우기면 어몽어스예요? 세상에 수가? 이 어몽어스라고? 너무한 거 아니야? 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요. 프레디 배지 찾기 한번 해봤는데요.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여러분들도 배지 찾아가지고 프레디 변신해보셨으면 좋겠네요. 재밌었습니다, 여러분. 안녕.